방태산 자연휴양림 입구입니다. 안에는 차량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 앞에 펜션, 마당바위 펜션이라고 있는데 여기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개장 시간이 9시에서 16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12시 넘으면 산행 못 하거든.
자, 이런 조건들이 있고, 길 다 좀 해놔야지, 닦아놔야 되지.
근데 계속 영하 지금 18도, 19도에 해가 안 들어요. 녹을 수가.
그래, 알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가 좀 녹는다니까 아마 그때 좀 될 거예요. 지금으로서는 방법이 없어.
하하, 여 직원이시구나.
네.
안녕하십니까, 의배.
양미입니다.
예, 오늘 저희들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오늘 내일 연휴를 있어서 저희들 방태산 산행하기 위해서 방태산 자연휴양림 입구에 왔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성탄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가정과 여러분들께 가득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양모님,
메리 크리스마스. 편의치 여기에서 지금 제1주차장을 거쳐서 마당바위를 지나서 제2주차장까지 하계 기간에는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0.4km 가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저희는 오늘 이쪽에 주억봉 쪽을 향하여 갔다가 다시 구룡덕봉 1388m를 거쳐서 매봉령으로 가서 또 다시 하산하는 이런 한 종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름에는 보통 제2주차장까지 차가 올라갈 수 있는데 또 겨울에는 여기 1주차장까지는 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1주차장까지도 전부 길이 얼어 가지고 좀 못 가지 못한답니다. 그래서 9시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오, 꽁꽁 얼었습니다. 입구에서 1주차장까지가 1.2km쯤 되고,
1주차장에서 2주차장까지는 1.6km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한 2.8km를 좀 추가로 좀 걸어 가야 되는 듯한 그런 조금 기분이 있습니다. 예.
방태산은 3둔과 4가리가 있는 우리나라 최대 오지에 있는 산입니다.
둔이라는 것은 산기슭에 있는 평평한 곳을 말하고, 가리는 물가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둔 사가리 하면은 우리가 옛날에 전쟁이 나고 난이 나고 이럴 때에도 피해를 보지 않은 그런 땅들을 또 이야기하고 있죠.
사가리.
실제로 무슨 뭐 사화 때라든지 6.25 때 이런 때 뭐 이곳의 사람들은 전부 피해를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한국 최대의 자연림입니다.
예.
아침가리 트레킹이라고 오지 트레킹으로 유명한 곳이 이곳 방태산이고,
제가 가진 시계 온도계는 마이너스 14도라고 되어 있는데, 예, 오늘은 바람이 없어서 많이 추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겨울 산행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1주차장입니다. 마당바위라고 되어 있는데 바위는 보이지 않고 전부 얼음과 눈입니다. 2단 폭포 같습니다. 야, 그쪽에 1단, 그 밑에 2단인데, 2단은 다 어렵고 1단 폭포는 힘차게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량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눈 위에 글자를 적어놨습니다. I love 방태산.
입구에서까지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예. 지도에는 요 방아꼬리, 지당골, 주억봉꼬리, 예, 적가리골로 이렇게 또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방태산 자연휴양림에서 저 주억봉 능선 삼거리까지 3.1km 되어 있네요. 자, 이쪽 등산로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방태산을 겨울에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야, 이렇게 넓은 계곡들이 있고 물수량도 이렇게 많아서 여름철에 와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다리를 지납니다. 바람이 잔잔합니다. 전혀 없습니다. 산행하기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아주 맑고 능선에 올라서서 주억봉에서 구룡덕봉 가는 그 능선의 상고대와 푸른 하늘을 생각하니 벌써 가슴이 벅찹니다. 여기 매봉령 2.7km, 주억봉 3.5km. 주억봉 3.5km인데 저 밑에 또 주억봉 3.1km 되어 있단 말입니다. 예, 갈림길 지나서는 처음에는 편안한 길입니다. 예. 겨울 산행이 여름 산행보다 힘이 들지만은 이렇게 또 한편 길이 폭신해서 걷기 더 편한 그런 면도 있습니다.
자, 이 표시판이 나타나면은 여기서부터 능선까지 심한 고바위가 계속됩니다. 약 1시간쯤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예, 여기 고도가 882m인데, 예, 능선의 고도가 한 1400m 정도 되기 때문에 거의 한 550 정도 높이를 올려야 됩니다. 거의 한 경사가 거의 한 60, 70 정도 됩니다. 자, 여기 좀 쉬었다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천마디 하나 보입니다. 주억봉 1.3km 남았습니다. 와, 힘들게 올라가고 있는데, 와, 양면님은 앞에 안 보입니다. 와, 확실히 저보다는 와, 산행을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와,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힘듭니다. 와, 많이 경사가 밋밋해졌습니다. 아, 거의 능선 쪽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와, 야, 정말 힘듭니다. 아, 계속 얼마. 자, 주억봉 400m 남았습니다. 예, 삼거리. 와, 저 위에 보이는, 예, 주억봉 머리를 보이는데 정상으로 봐야 돼. 와, 눈꽃하고 너무 예쁩니다.
와, 주억봉 가는 능선에는 상고대는 그렇게 많이 피진 않았네요. 와, 와, 완전 눈꽃 하늘입니다. 아, 하늘은 좀 부었습니다. 와, 동화의 나라, 눈의 나라. 와, 우와, 와, 아, 아이고야, 설악산 가리 이쁘다. 꽤 보이는데. 와, 그렇네, 이게.
보일 때 빨리빨리
와, 이쪽은 쭉, 구룡덕봉, 매봉령 내려가는 능선. 와, 이쪽으로 오대산이 보여야 되는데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흐려졌습니다. 와, 이렇게 안전 펜스까지 눈이 다 쌓였습니다.
구룡덕봉을 향하여 출발합니다. 1시 15분입니다.
예. 구룡덕봉 가기 전에 와, 전망대 왔습니다. 표지판이 다 어렵습니다. 구룡덕봉 일로 간다면서? 구룡덕봉 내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이쪽 전망대가 제일 경치가 좋습니다. 이리로 가겠습니다. 와, 와, 이 설악산하고 대청봉 쪽이 보이는 쪽인데, 아, 조금 이쪽은 오대산, 예, 쪽입니다. 지나오면서 주억봉입니다. 야, 오늘 바람이 많이 없는데 이런 능선에 바람이 제법 많이 붑니다. 와, 구룡덕봉 가야 될 방향입니다. 우와, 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저거 타고 내려가면 좋겠는데.
제설차요?
동호인들 놀러 오고 이런 건 아니겠지, 설마. 어? 와.
매봉령. 매봉령 도착했습니다. 와, 오는 길에 이 좀 눈이 좀 내려가지고 러셀이 지워져 가지고 와, 조금 길 찾는다고 조금 겁먹었습니다. 야, 이렇게 겨울 산행은 항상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휴양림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끄럼틀 타고 있습니다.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
한참 내려왔는데 800m 내려왔습니다. 와, 와, 대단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와, 눈이 이렇게 내리고 완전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구름 속에 보인 화이트 크리스마스. 와, 아침에 이쪽 주억봉쪽으로 올라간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와, 예, 주억봉쪽으로 올라갔습니다. 2주차장까지 700m, 2주차장에서 휴양림 입구까지 2.8km, 40, 50분 하면 내려갈 수 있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Searching for a second chance in this new world I find myself living in. Searching for a beginning in this false veil of what I've been given. I don't see what you want me to. I can't find what you're looking for. It's a new start to the next beginning.
다 내려왔습니다. 네.
Close your eyes and pretend that you are still dreaming. It never seems to have The past. Will things really change now? It's time to let go of what you think you know, 'cause we're all kinda screwed in this together. It never seems to evade the past. Will things really change now? Finding reason.